예, 안녕하세요. 날씨가 많이 덥죠? 이게 날씨가 풀린다 풀린다 하면서도 풀린다라는 의미가 맞을지 모르겠는데 날씨가 이제 좀 선선해진다 선선해진다 하면서도 무더위가 계속 되네요. 그래서 이럴 때일수록 난방비도 난방비고 또 에어컨을 많이 돌리시다 보면 냉방병도 조심하시고, 그리고 이제 너무 더운 데만 계시면은 또 이게 또 그거에 따른 또 질병이 있죠. <laughs> 그래가지고 그것도 주의하시고, 네, 저도 더위를 많이 타가지고 많이 힘든데, 시청하시는 시청자분들도 건강 유의하시고요. 다른 점 여러 가지로도 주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전 가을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빨리 가을이 왔으면 좋겠네요. 이제 그동안에도 이제 계속 조이드 리뷰는 계속 해야겠죠. 그래가지고 제가 최근에 올리는 영상마다 말씀을 드리는데, 손이 안 나와가지고 조립을 못하고 있어가지고 조립품 리뷰를 괜히 박스 소개 영상만 찍어놓고 계속 안 하니까 너무 죄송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죄송한 마음에 계속 이렇게 언급을 하게 되는데, 그래가지고 낫는 대로 그거는 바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고요. 그때 동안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래가지고 이번에 이렇게 보여드릴 조이드는 헬디건너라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미국판 같은 경우는 데몬 리자드라고도 하는 것 같고, 저도 그래가지고 이름이 많이 헷갈려가지고요. 이 제품은 또 제가 완성품으로 구매를 하고 하나는 또 받은 제품이다 보니까 박스가 없어가지고 그것도 확인을 못하겠고, 그래가지고 최대한 찾아보다 보니까 헬 디건너라고 하는 게 맞을 것 같네요. 그래가지고 도마뱀이라고 해야 되나? 이구아나? 도마뱀 약간 이런 종류의 조이드고요. 보시면은 두 개가 보이죠? 그래가지고 하나는 조이드를 거래하면서 서비스로 하나 주신 거예요. 그래가지고 하나가 이렇게 정크죠? 이쪽도 없고 동력선도 많이 파괴되는데 이 제품 자체가 이 동력선이 굉장히 약할 것 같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그거는 이 조이드의 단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그래가지고 이 제품 같은 경우 그 점이 아쉬운 정크 제품이고요. 이 제품은 제가 서비스로 주신 거긴 하지만 기회가 된다면은 이벤트로 드렸으면 하는 마음이 있어요. 그래가지고 그거는 이제 이 부분도 없고 많이 부족한 조이드지만 아주 기회가 된다면 그렇게 할까도 생각 중인데, 확실한 거는 또 그때 돼봐야 이제 정확하게 공지를 드리고 그렇게 할 수 있겠죠. 그래가지고 그냥 이 제품은 일단 아직까지는 보유하고 있겠으나 같은 게 두 개니까 어찌됐든 <laughs> 그래가지고 하나 같은 경우는 분출을 할 수도 있다는 걸 설명해 드리고 넘어가고요. 이건 이렇게 놔둘게요. 그래가지고 본 제품은 이게 완제품이에요. 이거는 전혀 제한사항이 없는데 이 제품도 역시 분명히 보관을 잘했고 받을 때도 괜찮았는데 보니까 이 동력선이 이것도 많이 약하네요. 이쪽은 거의 부러지다시피 했는데 이쪽 부분이 약한 것 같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쪽 부분은 거의 부러지다시피 했고요. 그래서 뭐 어쩔 수 없죠. <laughs> 그냥 감수하고 넘어가야죠. 그래가지고 이쪽 번호가 있는데 번호 있는 걸 제가 검색을 안 해봤는데 아마 헬디건너가 맞을 겁니다. 그래가지고 이렇게 돼 있고요. 이게 파일럿이 이렇게 있고요. 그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꼬리가 상당히 길죠. 그래가지고 꼬리가 생각보다 길어가지고 보관하는데 생각보다 애로사항이 이게 꽂힙니다. 크기에 비해. 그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접어놓고 보관을 하는 편인데, 이 제품은 이제 아까 눈썰미 좋으신 분들은 이미 한 번씩 캐치를 하셨겠죠. 예, 이 부분. 예. 태엽으로 가동되는 조이드입니다. 그래가지고 이게 태엽을 감는 손잡이고요. 외형을 좀 더 살펴보자면 이쪽에 이렇게 뭐 무장이 하나 있고요. 예, 상당히 매력적인 부분에 있네요. 거의 다 이게 이 부분에 있는 게 많은데 상당히 무장이 딱 비율에 맞춰서 봐도 상당히 괜찮은 제품 같습니다. 예, 괜찮은 제품이라기보다 괜찮은 위치에 있는 것 같습니다. 아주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. 긴 꼬리가 일단 아까부터 설명드렸지만 예, 포인트고요. 이쪽 보시면은 무장이 하나 더 있죠. 예, 이쪽에 무장이 하나 더 있고요. 역시나 계속 설명을 드리지만 예, 동력선이 파손이 잘 된다는 부분. 예, 그래가지고 이쪽은 거의 맛이 갔죠. <laughs> 이거는 주의하셔서 보관을 하셔야 될 것 같은데, 보관을 잘해도 이쪽 부분이 많이 꺾일 수밖에 없는 위치다 보니까 이게 파손이 많이 일어나는 것 같습니다. 그래가지고 이 점은 감안하시고 보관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. 이쪽 보시면 이빨이 이렇게 뭐 역시나 예, 동물을 표현했다시피 상당히 멋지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제품을 한번 가동을 이제 봐도 되겠죠. 그래서 배 같은 부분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, 뭐 건적은 따로 전지로 가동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쪽 부분은 별도의 가동 같은 건 없고요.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한번 해볼까요? 저도 이 제품은 가동시켜 본 지가 오래됐는데 이런 식으로 많이 감아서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, 태엽 조이드는 항상 보관하실 때 이렇게 소체를 들어서 한번 쫙 풀어준 다음에 이거를 반대쪽으로 돌려서 한 번 더 태엽을 완전히 딱 고정시켜준 다음에 보관을 하시는 게 좋다고 저도 배웠습니다. 거래를 하다가 <laughs> 저도 몰랐어요. 그래가지고 막 그냥 가동해보다 만 상태로 보관해보다 이러다가 저 또 여러가지 거래하면서 얘기를 하다 보니 예, 배운 점이고요.
가동하면서 이게 무장이 같이 움직이는 게 상당히 특징적이죠. 그리고 가동을 하는 것도 상당히 도마뱀 같은 거에 맞게 딱 가동을 하는데, 한 가지 아쉬운 점이라면 이 꼬리가 따로 가동을 하지 않는다는 점은 상당히 아쉽네요. 그래가지고 그 점까지 됐으면은 최고의 조이드 중에 하나로 또 이렇게 명성이 높지 않을까 싶은데, 살펴보니까 생각보다 인기는 그렇게 없는 조이드인 것 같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 영상을 올려도 <laughs> 거의 검색해서 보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아마 조회수는 별로 낮지 않을까 싶긴 한데, 그래가지고 그래도 괜찮은 것 같아요, 제 생각에는. 그래가지고 한 번씩 생각이 있으시면은 하나 정도는 보유하시는 게 괜찮지 않을까 싶네요. 저는 원래는 모터조이드만 취급을 해서 모아왔는데, 태엽조이드의 매력에 요즘 또 빠지고 있는 점이 뭐냐 하면은 상당히 가동시켜보기가 편하다는 점, 그리고 크기도 상당히 귀엽고 가동되는 게 의외로 귀엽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그 점은 크게 평가를 하고, 태엽조이드를 좀 더 이렇게 찾아보고 한번 정보를 찾아보고 하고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보시면은 또 이제 태엽조이드의 영상도 많이 올라갈 거예요. 그래가지고 제가 또 그만큼 관심이 있다 보니까 많이 또 구했고요. 그래서 마지막으로 가동 한 번 더 보여드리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태엽조이드 같은 경우는 이게 태엽이 생각보다 관리를 많이 요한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관리도 잘 해주셔야 되고, 워낙 수체 같은 경우는 작은 편이 많기 때문에 그쪽 같은 경우는 신경 쓰실 게 별로 없겠지만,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태엽을 완전히 역으로 감아가지고 완전히 무리가 안 가는 상태로 보관을 하셔야 된다는 점은 숙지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저도 그렇게 보관을 하고 있고요. 그래가지고 이상으로 이 헬디건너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 제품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. 다음번에 또 재밌는 제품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